자, 시작할게요. 오늘 하는 기법은 옛날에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거래량 관련돼서. 그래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잘 귀담아 들어주세요. 자, 거래량을 이용한 스윙. 어제 첫 번째 했고 오늘 두 번째. 어제 첫 번째는 뭐였어요? 돌파. 오늘은 눌림목. 자, 종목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거래량이 빵빵빵 터져요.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단 말이에요. 근데 쭉 눌러주고 어느 곳에선가 지지가 나오고 거래량이 줄었다가 다시 터지는 요 기법이에요. 요거는 그냥 눈으로 거래량이 터진 걸 보셔도 되지만 거래량 이평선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평선에는 가격을 이용한 거래량, 이평선도 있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이용한 이평선도 당연히 있겠죠. 거래량도 수치니까. 그래서 눌림목에서 종목이 쭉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다시 반등할 때, 예를 들면은 계속 오늘 봤지만은 요런 종목이죠. 갤럭시아 SM. 여기서 거래량이 다시 터졌단 말이에요. 자, 차트를 수급은 빼고 거래량을 넣을게요. 지표 추가, 거래량. 자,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다시 거래량이 여기서 튀었죠. 요날 제가 눌림목으로 드렸죠. 그쵸? 자, 요거 이평선만 볼게요. 다른 거 다 빼고, 자, 지표 설정해 보면 이렇게 나오죠. 5이평, 22평, 62평, 120평. 다 필요 없어. 거래량도 일단 뺄게요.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22평만 남겨놓는 거예요. 거래량이 없으니까 보이질 않네. 요날 이제 22평을 돌파했는데 1, 2평을, 5, 2평을 남겨놓을게요. 5, 2평. 5, 2평을 일단 검은색으로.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5, 2평이 22평을 돌파하는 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급등할 때는 어때요? 여기서부터 이제 급등이죠. 상한가 기준봉 나온 다음에 5, 2평, 22평 위에 있죠. 요렇게. 그러다가 쭉 쪼로로로로 떨어져. 계속 떨어져요. 올라가는 것 같지만 5, 2평이 22평 돌파를 못하고 있죠. 그러다 강하게 빵 치고 돌파한 날이 이날이죠. 보이시죠? 5, 2평이 다시 22평을 부왕 하고 돌파했어요. 갑자기 왜 유치원생들한테 강의하는 것 같이 부왕 하고 돌파하고, 요 날이 타점인 거죠. 또로로 또 떨어졌다가 오늘 또 부왕 하고, 얘는 여기 시가를 안 깨면 되죠. 기준봉이 나와버렸죠, 여기서. 자, 종목을 보기 전에 정리를 한번 더 해볼게요. 첫 번째는 뭐예요? 급등했던 종목은 뭐를 말하는 거예요? 바닥에서부터 30에서 50% 이상, 30% 너무 적죠. 한 50% 정도 급등했던 종목들. 여기서 이제 기준봉이 뭐 한두 번 나오겠죠? 기준봉이라는 거는 20% 이상의 장대 양봉. 기준봉이 쭉 나오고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돼요. 거래량이 줄어드는 건 뭐예요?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거래량 5이평이 22평 데드크로스가 나오고, 세 번째 조건은 뭐예요? 나왔다가 다시 5이평이 22평을 골든 크로스 하는 거기가 타점이죠. 그 중에서 이제 종가로, 자, 요게 중요해요. 10% 이상 가는 종목들. 자, 다시 정리. 급등했던 종목이 기준봉이 한두 개 나와야 되겠죠. 바닥에서 50% 정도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면 좋죠. 어느 군데에서 이제 지지가 나오다가 일단은 거래량이 줄어들어서 52평이 데드 크로스를 먼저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갑자기 52평이 22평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종가가 10% 이상이다. 요런 종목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골라서 들어가면 돼요. 이거 검색식으로 실력 좀 되시는 분들은 금방 만들 수 있겠죠. 이거 검색식까지 스윙 훈련반에서는 만들어 드리죠. 요거는 이제 공개방이니까 이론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어떤 종목들이 최근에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QRT가 있네요. <laughs> QRT. 자, 보시면은 급등했던 종목이 여기서부터 50% 이상 올라갔었죠. 눌러주고 데드 크로스 했죠. 5이평이. 그리고 나서 보시면, 자, 요날 종가가 11%고요. 골든 크로스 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오늘 상한가 같죠. 보이시죠? 또 뭐가 있나 보자. 로보스타도 한번 볼까? 로보스타도. 로보스타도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제 급등했죠. 여기서부터 보면은 뭐 꼭지점까지 50%는 될 거예요. 50% 안 되고 한 30% 넘어요. 어쨌든 기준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터졌죠. 빵 터졌다가 5이평이 거래량 5이평이 거래량 22평을 데드 크로스 했다가 여기서 빵 터졌죠. 오늘이죠. 이거는 뭐 아직 결론이 안 났으니까. 또 뭐가 있을까? 비트컴퓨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올라갔다가, 그쵸? 고점까지 하면 20% 정도 되죠. 50% 정도. 데드 크로스 나오고 여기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아, 이거는 못 올라갔네. 자, 요건 음봉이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
얘는 규격 미달이야, 규격 미달. 또 뭐가 있나? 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볼게요. 이것도 상한가 갔다가, 그쵸? 데드크로스 나왔다. 자, 여기서 골든크로스 나왔죠? 삐죽 튀어나왔죠? 10% 이상 갔죠? 12%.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나이스. 자, 요런 기법이고요. 여러분들 잘 활용해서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